안녕하세요, 호우구입니다. 하일리톨 백오십 일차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제가 요즘 <laughs> 종종 이제 좀 빼먹고 있는데 어제도 빼먹었죠? 제 기억에 어제 빼먹었거든요. 그리고 이제 휴가 기간이기도 하고 해가지고 어, 물론 이제 좀 늦은 시간에 어제는 이제 집에 있긴 있었는데 어, 피곤해서 이걸 하는 걸 깜빡 잊어버렸습니다. 그, 그냥 침대에 누우니까 바로 잠이 와가지고 네, 되게 힘드네요. 네 알 먹겠습니다. 제가 봤을 때 이러다가 아마 팔월 말에 끝나는 게 아니라 아마 구월까지 갈 것 같긴 해요. 느낌상. 하나 더 먹겠습니다. 중간에 빼먹는 게 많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점점 많아져 가고 있고, 이게 효과가 있으면 진짜 뭔가 동기가 되어서 더 어떻게 해서든 먹어보려고 하겠는데, 현재로서는 효과 없는 쪽으로 좀 더 많이 이게 기울어져 있다 보니까 조금 더 약간 게을러지는 느낌인 것 같습니다. 네, 궁금한 점 있으시면요 댓글 남겨주시고요. 저도 오늘 리뷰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일리톨 백오십 일차였고요. 모두 잘 주무시고 굿나잇 하시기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